Energy minimization 옵션이 켜져 있어서 네, 여기가 이제 아까 잘 안 됐던 건데 여기를 이제 stop을 요 이제 energy minimization을 이제 멈추고 나서 일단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를 bond centric을 선택을 하고 이렇게 얘를 조금 돌려주면은, 얘를 살짝 돌려주면은 이렇게 돌린 다음에 다시 내비게이션으로 가서 이렇게 보면은, 자, 얘를 이렇게 해서 잘 돌리면은 얘가 이제 eclipsed form이 됐죠. 그죠? 여러분들이 아는 이제 그 불안정한 형태 eclipsed form이 됐습니다. 네. 자, 우리는 지금 이번 시간에 할 거는 뭐냐면은, 자, 이렇게 이제 그 에너지가 약간 높은 상태에서 최적의 구조를 찾아가는 계산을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최적의 구조를 찾아가는 계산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것을 하는 프로그램이 바로 이제 Gaussian이라는 양자 계산 프로그램입니다. 자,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일단은 자, 여러분들이 이제 서버에서 Gaussian은 이제 여러분들이 그 PC에서 돌릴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저희 서버에서 돌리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산을 하는 과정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여러분들 PC에서 input 파일을 만들고 그 input 파일을 서버에 업로드하고 그 업로드된 input 파일을 이용해서 서버에서 계산을 돌리고 다시 결과 파일을 다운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서버에 접속을 합시다. 그래서 PuTTY에 일단은 접속을 해줍니다. 여러분들 패스워드는 다들 기억하고 있죠? 네, 그래서 여기 이제 LSBC라는 메시지가 나오면은 네, 제대로 일단은 접속이 된 거고요. 네. 네. 그다음에 <clears throat> 자, WinSCP도 전에 했듯이 이렇게 이제 접속을 해줍니다. WinSCP. 네. 그래서 로그인. 저는 이제 다 그 정보를 save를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저장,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WinSCP에 접속을 하면은 여러분들 홈 디렉토리 혹은 이제 그 전에 작업했던 디렉토리에 들어갈 텐데, 지금 이제 제가 여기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얘기했지만은 작업을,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는 게 여러분들의 그 서버의 화면입니다. 서버 화면. 여러분들 서버 화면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서버에 있는 여러분들 디렉토리에 어떤 파일이 있느냐. 그 다음 왼쪽은, 여기 왼쪽은 여러분들 PC, 여러분들 윈도우 PC의 그 작업 디렉토리입니다. 요건 제가 이제 아까 연습을 위해서 여기 이제 했던 파일인데 일단은 다시 일단 지워 볼게요. 네. 그래서 애들 일단 지우고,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요 파일을 일단은 지금 이렇게 만든 eclipsed form, 지금 eclipsed form을 우리가 만들었죠. 그죠? 이렇게 겹쳐진 폼을. 자, 요거를 우리가 이제 일단은 저장을 하겠습니다. 이 파일을 save as. 네. 지금 여기 이제 document에 가서 네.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여러분들 PC예요. 여러분들 PC에서 eclipsed.cml이라고 일단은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면은 여기에 파일이 떴죠, 그죠? 네. 여기 파일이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여기가 여러분들 윈도우 PC니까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 작업 디렉토리를 하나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작업 디렉토리를 새로 하나 만들겠습니다. 네. 여기에다가 디렉토리 새로 만들기에 가서 디렉토리 그래서 Gaussian practice라고 이렇게 디렉토리를 만들겠습니다. 확인 누르면은 Gaussian practice라는 디렉토리가 이번에는 오른쪽에 지금 생겼잖아요. 그죠? 오른쪽. 오른쪽 창에 있다는 거는 서버에 있는 여러분들의 저장 공간에 Gaussian practice라는 그 디렉토리가 생겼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들어가 보면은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면 지금 완전히 비어 있죠. 그죠? 지금은 새로 만들었으니까 당연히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Gaussian input을 만들어서 여기에다가 올릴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하느냐? 자, 이제 extension에 가면은 여기 이제 확장에 가면은 확장 프로그램에 가면은 여기 이제 Gaussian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Gaussian을 클릭을 하면은 여기가 이제 Gaussian input을 만들어주는 Gaussian input을 만드는 메뉴입니다. 자, 우선 보면은 여기 이제 타이틀이 있죠. 타이틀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마음대로. 자, 지금 이제 일단은 ethane practice라고 저는 쓰겠습니다. 네. 근데 타이틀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쓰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calculation이 있는데 calculation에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single point energy, 두 번째는 geometry optimization, 세 번째는 frequency가 있습니다. 자, single point energy라고 하는 거는 뭐냐 하면은 주어진 구조의 에너지를 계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어진 구조가 에너지적으로 불안정하든 안정하든 상관하지 않고 이제 싱글 그냥 그 구조의 에너지를 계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일단 맨 처음에는 single point energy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single point energy라고 하는 거는 지금 이 eclipsed form의 에너지를 내가 계산을 하겠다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single point energy를 여기 calculation 타입을 선택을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주로 하게 될 calculation 타입은 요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됩니다. 일단은 single point를 선택을 하고요. 여기 프로세서라고 하는 거는 이제 CPU를 몇 개를 사용할 거냐. 그러니까 CPU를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계산은 빨라집니다. 그런데 이제 CPU를 많이 쓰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너무 혼자서 많은 CPU를 점유하면은 또 문제가 되니까 이제 일단은 적당히 일단은 두 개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가능하면은 뭐 두 개 이상은 웬만하면 하지 말아주세요. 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서버는 CPU가 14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두세 명이 동시에 돌린다고 가정할 때 두 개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그 이상이 되면은 조금 뭐 과부하가 걸릴 수도 있어요. 네. 자, 그 다음에 그 theory, 여기에서 이제 이론이 있는데 지난 시간에 얘기했듯이 AM1 일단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기본적으로 얘가 만들어주는 인풋에 있는 theory는 이론의 레벨은 6가지가 있습니다. 이 6가지가 지금 이제 이론이 쉬운 데서 점점 복잡해지는 단계로 이렇게 정렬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M1과 PM3는 empirical method, semi empirical method. 그러니까 얘네들은 엄청 빠른데 이제 약간 그 실험적인 데이터로 피팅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RHF는 Restricted Hartree-Fock이고 B3LIP는 DFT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이 RHF와 B3LIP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B3LIP나 RHF보다 더 높은 정확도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나는 이제 속도는 느려도 괜찮은데 정확도가 매우 필요하다 라고 하면은 여기는 MP2와 CCSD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특히 여기 있는 CCSD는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 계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단은 여기에서는 Restricted Hartree-Fock을 먼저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RHF를 사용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메뉴를 선택을 하면은 밑에 있는, 잘 보시면 밑에 있는 요 preview 화면이, 미리 보기 화면이 거기에 맞춰서 변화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얘는 이제 자동으로 Gaussian input file을 만들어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따가 이제 visualization을 위해서 여러분들 여기 이제 molden output을 여기 이제 molden이라는 거를 일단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Molden이라는 걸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charge, 이 molecule의 전하가 얼마냐. 지금 우리는 이제 중성인, neutral인 ethane 분자를 계산을 할 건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계산할 것이 이제 양이온이다, 뭐 플러스 1가다. 그러면 여기 이제 플러스 1을 해줘야 되고요. 마이너스 2가 음이온이다. 그러면은 여기다 마이너스 2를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multiplicity는 이게 이제 hole 전자가 있느냐, 그러니까 짝짓지 않은 전자가 있느냐, 짝짓지 않은 전자가 없느냐에 따라서 갈리는데, 일단은 우리는 ethane의 바닥 상태의 경우에는 모든 오비탈이 이제 두 개씩 짝지어서 있기 때문에 일단은 multiplicity를 1로 주겠습니다. 네. 1로 줄 거고요. 그 다음에 포맷은 Cartesian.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밑에 있는 generate 혹은 생성이라고 되어 있는, 추출이라고 되어 있는 메뉴를 클릭을 하면은 input 파일을 생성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제 저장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럼 이제 eclipsed 제가 이제 single point라고 이렇게 저장을 일단 하겠습니다. 저장. 네.
이렇게 저장을 하면은 여기 이제 eclipsed single point라고 나왔을 거예요. singlepoint.com. 이렇게 된 파일을 여러분들이 이제 서버에다가 일단 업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업로드. 그러면은 여기 이제 서버에 업로드가 됐죠. 네. 일단 여기까지 한번 해보세요. 여기까지.